하나님, 오늘도 섭리 가운데 시작되었습니다. 주님 없이는 한순간도 살아낼 수 없는 연약함을 고백하오니 나의 호흡과 움직임을 주관하시는 주님께서 나의 삶을 인도하여 주소서. 거룩한 목적을 이루기 위한 몸부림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하늘의 능력이 임하게 하시고 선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소서. 오늘을 살아내는 모든 자리에 주님의 거룩하심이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사소한 표정과 작은 행동에서조차 그리스도의 성품이 드러나게 하시고 은혜와 평화의 도구 되게 하소서. 예상하지 못하고 계획에 없던 상황을 만날 수 있음을 인정하고 마주하는 상황 가운데 주님의 선하신 뜻을 발견하게 하시고 선한 길로 이끄시는 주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소서. 오늘도 감당하는 모든 일들을 복되게 하셔서 진행되는 과정을 통해서 주님의 일하심이 드러나게 하시고 결국에는 복음이 증거되는 귀한 역사가 나타나게 하소서. 내 안에 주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세상의 모든 더러움과 욕심, 죄의 본성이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하늘의 기쁨을 누리는 한날 되게 하소서. 오늘도 거침없이 주님의 뜻대로 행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마음에 절대 순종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게 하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